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요타 툰드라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식으로 육만 사천 마일을 주행한 차량입니다. 카리스마 있는 블랙 컬러와 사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트윈 듀얼 머플러와 견인고리 장치입니다. 이십 인치 타이어입니다. 실내입니다. 일 열 수납 공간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사천이백육십이 마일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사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